자, 오늘도 새로운 추천 종목을 다뤄봐야겠죠. 업비트의 코스모스입니다. 이거 되게 고급 소스가 있어요. 어느 정도 유출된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근거들과 차트 분석을 토대로 진입을 할 겁니다. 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TV 이팀장입니다. 자, 영상 녹화 시간은 9월 20일 화요일 오후 3시 40분이고요. 비트코인 차트가 그냥 곤두박질 치고 있습니다. 자, 사람 미치게 만드는 차트인데요. 또 어제는 여기 볼린저 하단까지 이렇게 뚫고 나서 다시 올라와 주면서 그 중간 잠깐의 반등세에서 충분히 발라먹을 수 있을 만한 코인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펀디엑스, 알고랜드, 칠리즈, 이렇게 항상 시장이 강한 침체기에 빠지더라도 오르는 섹터는 언제나 존재합니다. 그런 종목들 위주로 잡아야 어떤 시장 상황에서도 꾸준하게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거고, 자, 어제 정보방에 들어오신 분들께서는 칠리즈 실시간 대응으로 드렸어요. 어제 영상에서는 체인링크라는 종목을 드렸고, 자, 아직은 진입가에서 살짝 위로 올라간 모습입니다. 칠리즈 같은 경우는 어제 325원 이하로 이렇게 잡아드렸고, 바로 당일 저녁에 오후 10시네요. 진입한 지 4시간 만에 정보방 목표가 도달하면서 바로 하루 만에 수익 가져다 드렸습니다. 수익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 칠리즈 같은 경우는 실시간 매매방에서는 2차 목표까지 다 대응이 완료된 상황입니다. 자, 바로 오늘 오전에 이렇게 브리핑 나온 거고, 자, 코인 정보 채널 맞죠? 코인정보TV 이팀장 채널입니다. 자, 칠리즈 2차 목표가를 363원까지 잡아드렸고, 자, 약 13% 수익 가져다 드렸습니다. 자, 알고랜드 같은 경우는 진입한 지는 한 일주일 정도가 지났는데 바로 오늘 2차 목표가 450원까지 이제 체결 사인을 좀 드려봤습니다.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그리고 매매방에서 따라오시는 분들의 동의하에, 자, 이렇게 직접적으로도 다들 이렇게 인증을 좀 해주셨고, 자, 이렇게 직접적으로 자, 체결됐죠. 어제 325원에 진입을 했고, 자, 350원, 356원, 자, 수익 축하드립니다. 자, 이분 같은 경우도 바로 내역을 보내주셨는데, 자, 어제 조금 늦어서 328원쯤에 진입을 하셨고 355원에 이렇게 정리를 했네요. 자, 그 다음 분도 327원에 진입, 359원에 전부 다 익절을 좀 했습니다. 이렇게 직접적으로 대응을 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자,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저 추천 종목들과 또 다른 단기 급등 코인들 매수 매도 타점까지 바로바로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정보방 입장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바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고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최근 하락장에서는 이렇게 약손절로 전부 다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면서 이런 약손절분을 바로 이렇게 정보방에서도 멘징을 해가고 있고, 자, 오늘도 이렇게 다양한 이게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고급 브리핑도 매일매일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정보들도 같이 보시면서 저희 가족분들하고 이렇게 다양하게 이제 소통도 해보시고 많은 기회 얻어 가시길 바랄게요. 아시겠죠? 체인링크는 현재가에도 진입 가능하시니까 매수 안 해보신 분들 꼭 매수해보신 다음에 정보방에 오셔서 실시간으로 타점 받아가세요. 그리고 자, 오늘도 새로운 추천 종목을 다뤄봐야겠죠. 업비트의 코스모스입니다. 이거 되게 고급 소스가 있어요. 어느 정도 유출된 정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근거들과 차트 분석을 토대로 진입을 할 겁니다. 자, 일단 첫 번째 200일선과 21선의 일수 차이가 큰 이평선끼리의 골든 크로스일수록 더욱더 여기서 상승 추세를 타면서 단기간에 폭등 나올 가능성이 정말 높습니다. 가뜩이나 지난 6월 이때부터 자, 차트가 진짜 말도 안 되죠. 계속해서 상승 추세 이어가면서 하나, 둘, 셋, 바로 어제 네 번까지 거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와 주었습니다. 상단 라인도 전부 다 돌파를 했고 상단 라인을 지지 삼아서 다시 한번 상승을 해주려는 모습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지선까지 눌림을 받아준 상황이라서 오히려 이렇게 좀 눌러줬을 때가 또 한번 이렇게 발라먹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보시면 되죠. 이런 걸 보셔야 돼요, 여러분들. 그냥 아무거나 진짜 막 로또 하는 것처럼 뽑기 하는 것처럼 막 사시고 제발 기대감 하나만으로 투자를 하시지 마시고 이게 이렇게 확실하고 근거 있는 종목들로 알고랜드도 잡아냈죠. 결국에는 실시간으로 다 잡아가지고 자, 이렇게 오늘 보란듯이 2차 목표가 달성하면서 가이드 잡아드렸습니다. 3차 목표가 홀딩 중이니까 자, 따라오시는 분들 잘 참고를 해주시길 바랄게요. 실시간 정보방도 다양하기 때문에 좀 차이는 있습니다. 그래도 다 꾸준하게 수익은 가져가고 있다고 봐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자, 오늘의 추천 종목 코스모스 가이드 잡아드릴게요. 진입은 21,650원 이하로 이렇게 잡아보시고 목표 5% 이상 수익권 자율 익절해주세요. 더 높고 정확한 목표가 희망하시는 분들, 바로 어제 익절했던 칠리즈처럼 실시간 타점 희망하시는 분들은 매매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전부 다 확인해 나가시면 됩니다. 비중 중요하죠. 영상 추천 종목들은 전부 다 10% 이하로 강력 권장 드릴게요. 괜히 몰빵하시고 나중에 더 큰 리스크를 짊어지시지 마세요. 굳이 그러실 필요가 없어요. 그냥 가이드라인대로만 따라오시면은 알아서 수익도 만들어 드릴 거니까 최근에 물린 종목들도 대부분 정보방에 계신 분들에 한해서 다 탈출 도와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이런 시장일수록 더더욱 힘을 합쳐야 여러분들도 이겨낼 수 있고 살아남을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투자는 승자와 패자 딱 두 가지로 나뉘기 때문에 손실 보는 패자는 결국에는 이 시장에서 하얗게 잊혀지게 되고 떠나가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적어도 그런 패배자의 편에 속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왕 용기 내서 시작하신 코인 투자 더 큰 손실 보지 마시고 다들 많은 돈 벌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오늘 추천드린 코스모스 꼭 참고하시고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지금까지 코인정보TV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